여기 세상을 따뜻하게 하는 앱이 있습니다. 매일 아침 새로운 활동이 시작됩니다. 작은 손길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듭니다. 바로 여기, 당신의 손안에서 시작됩니다. LAFAM, 세상을 연결하는 플랫폼입니다. LAFAM 앱 하나로 모든 활동이 시작됩니다. 손안에서 펼쳐지는 세계를 만나보세요. 다양한 봉사활동을 찾아보세요. 지피에스로 내 주변 가까운 봉사활동을 찾아보세요. 지금 바로 시작할 수 있는 봉사를 찾을 수 있습니다. 지도를 열면 보이는 가까운 기회들, 마음만 있으면 바로 참여할 수 있습니다. 위치 기반 매칭으로 시간을 아끼고 더 많은 이웃을 도울 수 있습니다. 바로 신청하세요. 터치 한 번이면 충분합니다. 앱이 알려주는 알림 하나로 오늘의 봉사가 시작됩니다. 잠시 후 그곳에 도착합니다. 문을 여는 순간 진짜 봉사가 시작됩니다. 따뜻한 실천이 누군가에게는 희망이 됩니다. 동물 보호, 환경 보호. 내가 할 수 있는 봉사가 여기 있습니다. 작은 불씨가 모여 큰 빛이 됩니다. 누구나 쉽게 마음만 있다면 충분합니다. 봉사 경험을 에스엔에스로 공유하고 친구들과 함께하세요. 댓글이 달리고 좋아요가 늘어나고 공감이 퍼져나갑니다. 우리는 연결되어 있습니다. 대한민국 전역에서 따뜻한 봉사가 이어집니다. 서울에서 제주까지, 도시에서 시골까지 모두가 함께합니다. 지금도 계속 성장하고 있습니다. 매일, 매 시간 새로운 봉사자가 합류합니다. 전국 만 이천 명이 넘는 회원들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구만 팔천 시간이 넘는 봉사가 쌓였습니다. 함께 만드는 따뜻한 대한민국. 우리 모두가 주인공입니다. 봉사하는 회원을 위한 특별한 혜택. 제휴사에서 특별 할인을 받으세요. 같은 관심사를 가진 회원들과 동호회 모임에서 만나세요. 법률 상담 서비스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할 때 LAFAM이 함께합니다. 클럽 회원을 체계적으로 관리하고 모든 활동을 기록합니다. 매달 더 많은 사람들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봉사 시간이 쌓이고 우리의 영향력이 커집니다. 누구나 참여할 수 있습니다. 당신도 함께하세요. 모두가 함께 만드는 변화입니다. LAFAM, 당신의 따뜻함을 기다립니다. 지금 바로 LAFAM과 함께하세요. 세상을 연결하는 봉사 플랫폼 LAFAM, 당신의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지금 바로 LAFAM 앱을 다운로드하세요.